와, 근데 이거 저장 시스템이 진짜 별로네요. 이거 저장도 그린 헬이 아니라 완전 저장 헬이라고 할까? 멀티를 진행을 하면서 같이 하시는 지인분이 본인이 했던 저장 슬롯이 사라졌다고 합니다. 초기화가 됐다고 하죠. 그래서 같이 한번 연구를 했는데 알고 보니까 이게 파티장이 방을 생성을 할 때 본인 저장 슬롯이 있을 거 아니에요. 이 저장 슬롯을 어디로 했냐에 따라서 파티원이 여태까지 읽어놓은 저장 슬롯이 싹 다 날아가네요. 제가 그 전에 했던 기록이 지금 싹 날아갔거든요. 이게 어떤 경우냐면 만일 다른 사람이 했던 멀티에 내가 들어갔어. 파티원인 상태로. 근데 그 파티장이 2번 슬롯에다가 자기 방을 설치를 했던 거죠. 그런데 그 사람이 저장을 했어. 그러고 나는 나갔어. 그리고 내 거를 다시 플레이를 진행을 하려고 했는데 지금 이렇게 된 상황입니다. 결론은 파장한테는 아무런 지장은 없는데 이게 파티원한테는 엄청나게 큰 피해를 주는 멀티 시스템이네요. 아마 불안정해서 그런 건지 몰라도 아니면은 그냥 그렇게 만든 의도인지 모르겠어요. 정말 대단합니다. 저장 헬. 저장 헬입니다. 파티원 그 저장 슬롯이 공유가 되네요. 와, 아예 초기화됐어. 제게 원래 그 전에 한 13일 차였는데 다 날라갔어요. 결론은 뭐다? 멀티를 하되 본인이 파장을 할 것인지 아니면 파티원으로 들어갔을 때 그 파장의 슬롯을 알아내라. <laughs> 저장 슬롯이 어딘지 확인하고 나한테 혹시 중요한 슬롯인지 잘 확인하고 멀티를 진행해야 될 것 같네요. 안 그러면 이렇게 저장 슬롯이 초기화가 됩니다. 네, 좋은 저장 헬입니다. 그리고 게임 접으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서 혹시라도 옵션에 그런 기능이 있는지 볼게요. 이거 저장 슬롯 이거 막는 방법 없나? 게임. 한국어 켜기 이런 거밖에 없네. 네, 아무튼 그렇습니다. 네. 그럼 안녕히 계세요. 바이바이.